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대놓고 묻다. 네, 우리가 대놓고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산부인과 전문의 정환욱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한번 대놓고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먼저 물어볼게요.
헐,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이제 그동안 교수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저도.
네. 어, 네네.
네. 오늘 피임 얘기하려고 그러시죠?
네, 피임 얘기하기 위해서 원장님 찾아왔습니다.
네. 예, 저는 뭐 피임의 한 네, 다섯 가지 뭐 여러 가지 피임 방법들, 뭐 임신하는 방법들까지 다 알고는 있습니다만, 제가 궁금한 게 요즘 젊은이들이 이 성관계 연령이 점점 낮아져서 뭐 십구 세, 이십 세 이렇게까지 낮아졌거든요.
네. 음. 음흠. 네. 음흠. 네네.
그런데 그들이 피임을 잘 하나요?
음. 피임 방법을 잘 모르기도 하고 또 피임을 잘 안 하기도 해서 많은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들이 생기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뭐 상담센터 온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외국 같은 경우는 피임 교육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는 편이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막을 수 없다면 보호하자. 그래서 외국 엄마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아이들 주스에 피임약을 뭐 타서 그냥 <laughs> 먹이기도 하고 뭐 이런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음, 네.
저도 뭐 딱 아까 질문을 하셨는데 아는 피임 방법은 뭐 콘돔, 경구 피임약 요 정도?
네.
어, 네네.
제가 그걸 왜 여쭤봤냐면요. 이 미혼모들도 있고, 그 다음에 요새 청소년 분만이라고 해서 청소년들이 아이를 낳는 이 아이들이 점점 숫자가 늘고, 예, 십 대 출산율이.
네. 아, 십 대 출산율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아직도 적은 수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참 이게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네.
제가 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피임 자체가, 아, 이게 좋으냐 나쁘냐 문제를 떠나서 이게 얼마나 필요하냐라는 거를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데, 본인이 그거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성적 자기 결정권, 이런 출산의 생명에 대한 자기 결정권이 없는 나이에, 그런데 사춘기 이 차 성징 되면 배란, 사정 되면 정자 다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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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거를 학교 다닐 때 그냥 지식으로 배워도 자기 삶에서는 이게 그냥 이렇게 가-, 가버리는 거예요.
네. 네.
배란은 아무 때나 일어나고, 그게 아무 때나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본인은 인지를 못하고 있고, 또 남녀가 이렇게 손잡으면 그냥 바로 성관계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고, 본인들이야 뭐 오빠 뭐 손만 잡고 잘게 뭐 이런, <laughs> 이러, 이러지만 그게 되-, 안 된단 말이죠.
음. 네. 음흠. 음. 네. 아, 네네.
의학적으로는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본능이라는 거를 절제할 수 있는 대뇌의 기능이라는 거는, 어, 이, 그런 순간에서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청소년기 어떻게 보면 전전두엽 발달이 아직 다 완성이 안 돼서 통제 능력이 좀 떨어지죠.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피임을 이 뭐 피임이 옳으냐 못하냐 어떤 방법이 좋으냐 이런 걸 떠나서 일단 피임을 청소년들이 이 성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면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걸 아주 습관적으로 이거를 좀 강하게 교육을 하고 이게 이런 분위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면 우리 청소년들이 좀 이렇게 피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것들 많을 것 같은데 좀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청소년들이 그럼 쓸만한 피임법이 뭐가 있을까?
음, 네.
현실적으로 어, 뭐 이런 여기 이제 자궁 모형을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뱃속에 이게 팬티라인이 여기 있다면 골반 바로 밑에 방광 뒤쪽에 자궁이 있어요.
네네. 네.
물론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
이거보다 좀 작은데 요 질, 외음부의 질로 들어가서 요 위가 자궁인데 이게 뱃속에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난소는 여기서 배란이 되고 그러면 난자가 일로 나와서 이 난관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 정자는 여기 들어가서 여기 사정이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이 정자를 여기다 사정이 안 되게 하면 일단 피임이 되는 건데, 일단 성교가 일어나면 사정이 될 확률이 높고 자기도 모르게 배란이 돼 있는 시기면 한 사, 오일, 길게는 일주일간의 가임 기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피임법을 사용할 때 우리가 이런 기구를 사용해서 여기다가 루프라는 것을 이런, 어, 자궁 내 장치라고 그러죠.
아, 네. 네. 어, 네네.
이거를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네네.
자궁 내 장치를 이렇게 해서 넣으면 이게 이제 시술을 해야죠, 산부인과에서.
아하, 아하.
그러면 실이 연결되어 있는 장치가, 어, 배란을 마, 이 저, 착상을 막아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배란과 또 사정에 대한 부분들을 상관없이 수정이 되고 난 다음에 착상을 못 해주게 하는 방법이 자궁 내 장치인데, 어,
네네. 네. 그럼 이거는 저기 그 평소에 장착을 하고 있는 건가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건가요?
예, 삼 년에서 한 오 년 동안 갑니다.
어, 이게 한번 넣어 놓으면 그렇게 해도 아무 이상이 없는 건가요?
예, 예. 아, 일단 뭐 부작용이 조금씩은 있겠죠.
어, 음, 네네.
근데 이제 대부분 교수님처럼 그렇게 물어봐요.
예, 예, 네.
피임에 대한 설명을 하면 부작용이 없냐. 근데 제가 그렇게 답변을 합니다.
어, 뭐, 음, 네.
피임 기구는 필요하면 내가 잘 가장 맞는 게 뭔가를 선택을 해야지 부작용을 생각을 하면 골치 아파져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부작용이 없는 피임법이란 건 없어요.
어, 그렇죠.
그런데 대개 자기한테 맞으면 그냥 잘 사용을 다 합니다.
어, 어허.
그러니까 부작용이 생기면 언제든지 그만두거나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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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꼭 피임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있는 것 중에 내가 뭘 할까?
음. 어, 자기의 가장 적합한 것을 고르면 된다는 거군요.
이거를 네, 부작용은 되도록이면 생각하지 말고, 그럼 주의사항이나 부작용들은 선생님들이 말씀을 해주거든요.
아하, 네. 네. 네.
그럼 그거 들어보고 내가, 어, 취할 거냐 안 할 거냐.
네.
근데 이 루프가 굉장히 좋은 방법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오 년 동안 삼 년 동안 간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신경을 좀 덜 써도 놔두면 되는데 이걸 상당히 꺼리고 사실은 청소년들이 할 거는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이건 좀 약간 어른들의 어떤 가, 여성들, 낳으신 분들, 네, 네.
네네. 그렇죠. 애기 다 낳으신 분들이. 어, 근데 현실적으로 그럼 가장 여성이 선택하기 편한 거는 이 피임약이에요.
아, 네.
이 피임약은 원리가 이 난소에서 생기는 이 배란의 그 기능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어,
생리 시작하고 나서 하루 이틀, 이, 삼 일 내에 이 피임약을 주기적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어, 네. 어,
그러면 스물한 알짜리 약도 있고 스물여덟 알짜리 약도 있고, 이것이 약국에 가면 그냥 처방을 받을 수도 있고, 어,
어허. 네네. 그러니까 피임약 중에는 그냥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처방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게 어떤 차이죠?
네네. 조금 다, 다른 것이 왜 그러냐면 나라의 그 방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요.
네. 네.
음, 지금 점차적으로 의사한테 처방받는 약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음.
그 약은 지금 삼 세대, 사 세대 이렇게 계속 개발이 됩니다.
음.
이게 피임약이 처음 나왔을 때는요, 약물의 호르몬 농도가 좀 높아서 이 간독성이라든지 아니면 혈전, 예, 혈액이 응고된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별로 없지만 서양에는 그 혈전 장애가 있는 혈액 응고를 과하게 하는 그런 나라에 있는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 피임약이 위험할 수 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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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지금은 그래서 호르몬 용량을 점차 낮아주는데 너무 낮추다 보면 또 부정 출혈이 있고 복용법이 참 어렵고 또 장단점이 또 있거든요.
음. 음. 아하. 네네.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의사하고 상담을 해라 그래서 처방전이 있는 거예요.
아하, 아하. 아, 그 말씀 듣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피임약 무턱대고 먹기보다는 먼저 이제 자신의 어떤 신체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먼저 진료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고 어떤 게 적합한지 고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산부인과에 가기를 꺼려 하거나, 어, 또 이런, 맞습니다.
네. 음. 그, 그렇죠. 아무래도 특히 여성들 같은 경우, 예.
특히 이제 저한테도 이제 여의사가 아니란 얘기 듣고 그냥 돌아가시는, 왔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거기서도 성차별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네. 음. 아, 네.
<laughs> 근데 이거
오히려 남자 의사여서 성차별 당하시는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사실 그 의사는 전문성이라는 것은 예, 저희들이 어떤 편견을 갖고 하질 않기 때문에 일단은 이 산부인과에 가서 음, 이 피임약이 나한테 필요한가, 아니면 다른 피임법이 뭐가 있나, 그리고 내가 정말 피임이 필요한 상황인가.
네, 네, 네. 음, 음, 음,
또 대부분은 월경이 주기적으로 잘 자기 배란 시기를 아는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건강에 대한 상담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가서 이게 맞, 이게 꼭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나면 여성은 이걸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 준비를 안 하고 하게 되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준비 안 할 때 되게 많이 쓰는 방법이 그냥 지금은 아, 아, 시기가 아닐 거야.
네.
또는 질외 사정이라고 그래서 이 성과, 성교를 하다가 사정 남자가 할 때 남자 쪽에다가 의지를 갖고 밖에다 사정을 하도록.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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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이게 제일 예, 위험하고 정확하지 않아요.
위험한, 정확하지 않은 피임 방법이겠네요. 네.
그랬을 때 산부인과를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응급피임약이라는 거.
음. 예.
예, 영어로 morning after pill. 음, 그 다음에 이제 사후 피임약 이러는데, 이게 시간이 한 하루 이틀 삼 일 지날수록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아하. 사후피임약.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사후 피임약은 이 호르몬 성분 중에 하나인 이 프로제스테론이라는 성분을 열다섯 배 용량을 응축한 거예요.
어허. 아, 네.
그러니까 배란 자체를 막기도 하지만 사실은 배란이 되고 나서 수정된 상황을 이 자궁내막의 어떤 이런 변화를 통해서 착상을 못 시키는 개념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불필요한 출혈을 유발되고, 음, 약의 용량이 높으니까 오심, 구토 이런 거에 의해서 먹어도 소용이 없어서 실패율이 있어요.
아하. 어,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사후 피임약을 너무 이렇게 오남용하는 건 정말 건강에, 좋, 청소년들 건강에 안 좋은 건데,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 응급 상황.
네네, 그렇죠.
내가 정말 배란기일지도 모르는데 어떤 성의 그런 가학적인 폭력을 당했거나 이게 정말 준비 안 된 상황에서 어 이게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래서 morning after pill이에요.
음, 음. 네. 네. 음. 네.
이게 이렇게 된 거야?
네.
이럴 때 가서 그나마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효과를 보고 먹는 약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작동을 만약에 배란이 됐고 정말 수정이 됐는데 다음날 가서 먹었는데 좀 늦게 가-, 먹어가지고 정말 임신이 진행이 되면 좀 상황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준비는 이게 너무 상식적인 얘기지만 미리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좀 더 편안하게 아, 나 이 사람하고 어떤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그런 친밀한 관계가 된다 싶으면 여성은 이 피임약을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음. 음.
왜냐하면 다른 방법들이 다 여성이 하기 편한 방법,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별로 없어요.
네. 네네.
예. 그런데 남자가 정말 교육을 잘 받아서 의지를 갖고 한다면 이 콘돔이 그래도 아까 그 사후 피임약, 응급 피임약만큼 효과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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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그거보다 아주 잘 사용하는 숙련된 사람이면 효과가 있어요.
네.
근데 성교육 하시는 선생님들이 이거 가르치시나요?
네. 아유, 뭐, 요즘에 막 그렇게 뭐 시스타원에 좀 이게 왠지 피임약 얘기하니까 좀 콘돔이 나오고 하니까 막 좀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좀 저 짓궂게 좀 오늘 좀 한번 제가 대놓고 하려고 생각했는데 교수님 이거 한번 제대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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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도움만 주세요. 자, 요 이게 이제, 음, 이거는 <laughs> 그 남성이라고 일단 생각하고, 이거는 산부인과에서 이렇게 진찰을 할 때 이렇게 질경이라고 그래서 이게 질 안에 자궁 경부를 보고 시술을 할 때 쓰는 기구예요.
네. 네, 네. 네. 아, 네. 아,
근데 이거 보시면, 어, 여기 모양이 남자 성기처럼 생겼잖아요.
네. 아, 네.
이걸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잡고 계셔 주세요.
네. 네. 예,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예, 이게 벌리지 마시고.
네, 네.
예.
네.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남자들이 이걸 준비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어, 남자친구들이 보통 저도 이제 그런 시기를 겪었지만, 어, 나 안 할 거야.
네.
어, 오빠 오늘 안 해.
아, 네.
뭐 손, <laughs> 손잡고 잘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기가 준비를 안 해요.
네.
근데 항상 또 준비를 하고 다니면 남자가 이런 거 준비하면 이거 뭐야 이거? 너 이거 왜 준비하고 다녀?
음,
특히 여자친구가 너 나하고 지금 성관계 하려고 맘먹고 준비해 온 거야? 어, 이런 식의 분위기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될 것처럼 하는 것보다는 각자 준비하자.
네. 음, 음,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환경이 있으면 그렇게 하자. 그러면 이거를 남자가 준비해야 되는데 남자가 준비 못하면 여성이 준비를 해서라도 어, 성관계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우리 이렇게 합시다 라는 그 잠깐만의 순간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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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왜냐하면 음, 벌어질 다음의 일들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네.
요거는 성관계 할 때 남자가 발기가 돼 있어야, <laughs> 너무 불편하신데 죄송해요.
네. 네. 네, 네, 아니. <laughs> 네.
<laughs> 발기가 이렇게 돼 있어야 사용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 이게 굉장히 얇은 그 이 플라스틱 같은 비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보시면 굉장히 얇거든요. 이렇게 약간 기름이 묻어져 있고 윤활작용 때문에.
네.
그리고 양쪽이 방향이 약간 달라요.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말아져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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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렇게 거꾸로 뒤집으면 이게 안 됩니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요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 잘 안 내려가고, 물론 잘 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이렇게 약간 뒤집혀서 하는 쪽에 이 삽입을 하기 전에 사용하도록 돼 있어요.
아, 아, 아하. 음, 음, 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내리면 이 남자의 삽입이 할 때 그 발기된 상태면 이게 딱 붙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네네네.
예, 근데 이게 보시면 굉장히 얇잖아요.
네.
이게 콘돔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세균이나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성병을 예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에이즈 예방 뭐 이런 거 성병 예방할 때 콘돔 사용하라고 이렇게 하고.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 안에 미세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네.
그 성병을 막기 위해서 이건 쉽지가 않은데, 일단은 정자는 크기 때문에 세균보다 확실히 막아줍니다.
아, 네. 네. 어허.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손상이 되면 정자가 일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주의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배울 때 보면 이렇게 찢어지지 않도록 손톱 같은 거에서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그죠. 여자분들이 그 손톱에, 어, 뭐 반지에 이런 데 탁 걸린 걸 모르고 자기가 해준다고 이렇게 이미 실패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찢어진 상태에 들어가고, 또 하나는 이 여성의 질에 들어갈 때 이 여성이 긴장을 하게 되거나 분비물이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한 압력으로 들어가면 이게 손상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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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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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찢어질 수가 있군요.
그리고 이 남자 친구들이 흔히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잘못 배워서 아주 그 피스톤 운동을 강력하게 해야 여자가 만족스럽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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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굉장히 젠틀하게 할 때 더 여성분들은 더 사랑을 많이 느끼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귀두의 자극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 콘돔이 귀두의 자극을 좀 민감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해요.
네, 음,
근데 우리는 그거보다는 그렇게 예민한 것까지 따지기보다는 정말 안전하게.
음, 네. 안전이 더, 네,
그래서 여성분이 이걸 만질 땐 조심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찢어질 수 있는 것에 대비해서 두세 개는 준비해라.
음, 여분을, 음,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아유 그냥 관두고 말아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남자친구들이 연습을 해봐야 돼요.
네,
<laughs> 이렇게 연습을 하고 또 하나 주의할 점, 이게 절대 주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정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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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정을 하면 그 다음에 바로 제거를 여기 끝을 잡고 잘 해야 됩니다.
네, 어,
왜냐하면 사정을 하면 한 오 밀리미터에서 칠, 팔 밀리미터의 정액이 여기 묻어 있어요.
네,
근데 남자가 사정을 하면 이 성기가 발기된 그 상태가 자, 이게 작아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흘러내려요.
어, 네,
그런 상태에서 흘러내리는 상태에 만약에 그 안에 질에 그냥 있다면 이게 또는 성관계 하는 도중에도 이게 벗겨져 있는 걸 모르고 성관계를 하면 이 콘돔이 벗겨져 있는 채로 정액이 여기 묻어나가기 때문에 사정한 효과하고 똑같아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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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 콘돔을 잊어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산부인과에 와서 보면 콘돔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이거는 피임이 안 된 거죠. 이런 실패율이 오 내지 십오 퍼센트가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뭐 연습을 한다는 거는 되게 좀 민망할 수 있는 일이지만 분명히 여자 남자 다 콘돔의 정확한 사용법은 알고 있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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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손상된 거는 다시 하긴 어렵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게, 음, 다시 까서 새로 하셔야 돼요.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워낙 중요한 거라.
아, 음, 네, <laughs> 아니, 괜찮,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이제 들고 계세요, 여러분.
네,
자, 정확하게 여기 잡아다니면 이렇게 까지고, 음, 벗겨서, 네네, 한쪽으로 이렇게 잡아다니면, 예, 그 과자 봉지 깔 때하고 똑같아요.
네. 아, 이거 뜯을 때도 이렇게 가장자리로, 네, 네, 네.
네. 그리고 살짝 빼면 양쪽이 방향이 있고, 방향이 어딘지 요 양말 왜 이렇게 벗겨지듯이, 예, 요저, 요새 제가 어렸을 때 봤을 때 여자분들 스타킹 그렇게 신던데, 예, 스타킹 이렇게 말리듯이 이렇게, 예, 그래서 살살살살 발기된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고 잘 젠틀하게, 어, 성교를 하고, 그 다음에 사정이 되면 여기를 끝을 잡고 잘 제거하고, 어, 잘 빼서 잘 버리고 다시 또 성교를 하게 될 때는 다시 사용하고 이런 과정이 있으면 좋겠어요.
방향을 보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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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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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잘 제거하는, 네. 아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그럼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오늘 좀 다소 민망하기도 하고, 물론 또 우리가 뭐, 많이들 또 접하고 배웠을 수도 있는데요. 정확한 피임 방법에 대해서 산부인과 전문의에게 여쭤봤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미성년자일 때 자기가 자기 자신 책임질 수 없을 때는, 어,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피임법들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사고들, 또 피치 못할 상황들을 대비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식적인 차원에서 또 정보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나눠봤는데요. 정확한 피임법들, 그리고 무분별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어, 자기에게 가장 적합한 피임법 좀 찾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뭐 괜찮을 거야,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 생각은 가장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 그것을 우리가 좀, 어, 알 수 있으면 이번 시간 대놓고 묻다, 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조금 원장님이 저를 당황하게 하셨지만 <laughs> 오늘 대놓고 묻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이거 꼭 잘 <laughs> 피임약과 콘돔을 꼭 필요하신 분들은 꼭 잘 사용하도록 하세요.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